지금부터는 이제 조현병을 자가검진할 수 있는 도구에 대해서 좀 설명, 소개를 드릴게요. 어, 여기 나와 있는 이 도구는 어, 피큐 십육이라는 전구 설문이란 prodromal questionnaire니까 전구 설문이고 십육은 열여섯 문항이죠. 근데 앞에 엠케이가 붙었는데 한국판이란 뜻이고 M은 어, 이렇게 개정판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열여섯 문항에 세 문항을 저희가 더해서 열아홉 문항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어, 보면 예, 아니요 중에 하나로 답을 하게 되어 있고 예라고 답을 한 경우는 어, 얼마나 심한지에 체크를 하도록 되어 있죠. 그래서 점수를 맬 때는 그냥 예, 아니요 중에 이 열아홉 문항 중에 어, 일곱 개 이상의 예라고 나오면 어, 심층 면담이 필요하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온라인에도 보면 이 전구 평가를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조현병 고위험군 증상을 평가할 수 있는 척도들을 우리가 할 수 있거든요. 그렇게 하면 이제 자동으로 안내가 나오지만 이렇게 해가지고 일곱 개 이상 예가 나오면 어, 조현병 고위험군에 대한 평가가 필요하다. 일곱 개 이상이면 조현병이다. 또는 일곱 개 이상이면 고위험군이다. 이렇게 단정할 수는 없어요. 일곱 개 이상이면 정밀평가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의뢰를 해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케이프 십오라는 건데 이거는 열다섯 문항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열다섯 개의 항목들 있죠. 읽어보면 대부분 조현병과 관련된 증상들이죠. 어, 예를 들면 삼 번 같으면 당신이 괴롭힘 당하고 있다는 느낌이 듭니까? 아, 뭐 이런 거죠. 그 다음에 저 밑으로 가면 당신의 생각이 메아리처럼 들리기도 합니까? 뭐 이런 등등 망상이나 환각과 관련된 증상들을 물어보고 있어요. 그래서 어, 얼마나 자주 들리느냐, 빈도, 그것 때문에 얼마나 고통스러운가, 고통, 각각 네 개씩 어, 나눠져 있죠. 없음, 가끔, 자주, 거의 항상. 고통도 없음, 조금, 조금, 그리고 뭐 매우까지. 그래서 체크를 하면 각각 영, 일, 이, 삼 점으로 체크를 하는데 빈도를 쫙 합해요. 그래가지고 총점이 육 점 이상이면 영, 일, 이, 삼으로 해가지고 빈도를 합해가지고 육 점 이상이면 고위험군일 가능성이 있고, 고통도 다 합해가지고 육 점 이상이면 둘 중에 하나라도 육 점이 넘어가면 고위험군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전문가 면담이 필요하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척도를 사용해서 자가검진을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어, 조현병은 청년 시기에 잘 발생한다라고 말씀드렸고 첫 치료가 매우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처음에 어떻게 치료를 받고 회복하느냐가 매우 중요한데 가장 중요한 건 약물치료이고요. 그런데 약물치료뿐만 아니라 계속 상담을 받고 여러 프로그램에, 회복 프로그램에 참여를 하면 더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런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곳이 정신건강복지센터이죠. 그리고 청년들만을 대상으로 이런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청년정신건강센터가 있는데 그 이름이 마인드링크예요. 마인드링크는 이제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면 이런 홈페이지들의 여러 정보들이 있고요. 어, 마인드링크는 광주광역시에서 처음 시작이 됐죠. 국가 정신보건 사업으로 시작이 됐고 이천이십 년도부터는 다른 지역으로 점차 확대되고 있어요. 순천시에도 어, 생기게 되고 여러 지역에 확대가 되고 있고 어, 정부는 마인드링크를 몇 년 이내에 더 많이 확대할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이 영상을 보는 시점에서 인근에 마인드링크가 있으면 방문하면 여러 어, 청년 정신건강이라든가 또는 음, 조현병의 회복과 관련된 정보를 얻을 수 있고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고 또 개인 상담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런데 마인드링크가 있지 않다라고 하면 가까운 인근 정신건강복지센터에 가서도 도움을 받을 수 있겠습니다. 어, 청년들은 그런 질문들을 또 많이 하더라고요. 어, 정신건강의학과 치료를 받으면 나중에 내가 알지 못하는 어떤 불이익이 생기는 거 아닌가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과 달라요. 어, 내가 정신건강의학과에서 치료받는 것은 국가기관이라 할지라도 정보를 조회하거나 알 수가 없어요. 본인의 동의 없이는. 그게 국가기관이라 하더라도. 더욱이 민간기관은 마찬가지죠. 내가 회사에 입사하거나 할 때 내가 치료받았다는 거에 대해서 내가 말을 하지 않으면 아무도 알 수 없어요. 그래서 제때 빨리 치료를 해서 회복하는 게 중요한데, 그래서 건강하게 취업을 하는 게 중요한데, 치료를 자꾸 미루다가 건강이 악화돼서 이제 취업에 실패하는 경우들이 오히려 생기는 거죠. 그래서 그런 오해를 어, 우리가 풀 수 있도록 만든 애니메이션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신건강의학과 진료를 받으면 기록에 남나요?
정신건강의학과 의무기록으로 인해 취업에 불이익을 받는다고 염려하신다면 이는 사실이 아닙니다. 모든 진료과에서 이루어지는 의료행위는 의료진이 기록을 하고 보관을 합니다. 기록해놓아야 의료진이 환자의 경과를 확인하고 치료를 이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진료 기록은 의료법에 의해 비밀이 철저히 보장되며 본인의 동의 없이 그 누구도 조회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내과 진료를 받고 나서 진료 기록에 대해 염려하지 않는다고 하면 정신건강의학과의 진료 기록에 대해서도 동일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히려 정신건강의학과 진료 사실은 정신건강복지법에 의해 비밀이 더욱 철저히 보호됩니다.
취업할 회사에서 정신건강의학과 진료 기록을 확인할 수 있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의료법에 따라 그 누구도 지원자의 정신건강의학과 진료 경력을 열람할 수 없습니다. 사기업은 물론 공무원 임용고시에서도 그렇습니다. 취업 서류의 개인정보 수집에 대한 동의를 하더라도 기업이나 국가기관은 의료기관의 의무기록을 열람할 수 없습니다. 채용시험에 합격 후 신체검사할 때도 과거 진료기록이 넘어가는 것은 아니며 신체검사를 시행하는 의사가 업무 수행에 큰 지장이 있는 정신질환이 있다고 판단하지 않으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신체 검사 시 업무 수행에 큰 지장이 있는 정신질환 여부는 어떻게 판단하나요?
채용 시점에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의 진단서 또는 신체검사를 시행한 의사의 소견에 따라 판단합니다. 병원 진료 기록이 전달되어 판정되는 것이 아니며 채용 시점에 정신건강의학과 치료를 받고 있더라도 일상생활을 잘 수행하고 있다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정신건강의학과 진료 이력 때문에 취직이나 자격시험에서 탈락한 사례가 있나요?
지난 이십여 년간 병원에 찾아와 정신건강의학과 치료를 받은 수천 명의 환자 중 취직이나 면허시험에 합격하였는데 진료 이력 때문에 합격이 취소된 사례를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정신건강의학과 치료를 미루다 정신건강이 나빠져 공부를 제대로 못해 시험에 떨어지는 경우는 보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정신건강의학과 병원에서 진료를 받은 이력 자체로 취직에 지장을 받는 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본인이 아니면 아무도 진료 기록을 열람해 볼 수 없습니다. 취직시험 합격을 위해서는 정신건강 문제를 적극적으로 치료하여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정신질환은 조기 치료로 예방하고 충분히 회복할 수 있습니다.
네, 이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요약하면 어, 조현병 증상은 누구에게나 생길 수 있고 청소년, 청년 시기에 대부분 시작이 됩니다. 어, 조기에 발견해서 조기에 치료를 하면 충분히 회복할 수 있습니다. 조현병의 주 증상은 의심하는 거, 예민한 거, 어, 환청을 경험하는 거, 사람들과의 관계가 어려워지고 위축되는 거, 이런 현상들인데 어, 약물 치료가 늦어지면 증상이 더 심해지고 어, 뇌가 손상되고 회복 가능성이 늦어지기 때문에 빠른 진단과 치료가 필요합니다.
병원 치료와 더불어서 마인드링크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관리를 함께 받으면 회복에 더욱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조현병 예방과 회복의 지름길은 조기 발견, 조기 치료이다 라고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면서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